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6 xDrive 삼십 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엔카 진단 무사고 차량 확인되시고 전면 유리, 네, stone chip crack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네, 역시나 stone chip crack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그 밑으로 범퍼도 보시면 스크래치 깨짐 없네요. 네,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팔 점 영영으로 딱 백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신품급이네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도어 쭉 보시면 네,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바닥 쪽에 보시면 승하차 하시기 편하게끔 사이드 스텝 되어 있고요. 도어 쪽이랑 네, 손잡이 쪽에 피피에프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휠 보실게요. 네, 역시나 매우 깔끔하고요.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도 칠 점 오팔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네, stone chip crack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트렁크 실내 볼게요. 네, 제일 먼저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 네, 역시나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네, 이 열 폴딩 하시면 차박 캠핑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일 단, 이 단으로 짐 나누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고요. 도어 다시 한번 쭉 보시면 네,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보조석 쪽에서도 사이드 스텝 터치되어 있고요. 썬팅 보시면 반사성 틴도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 보실게요.
네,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도 생활기스 네, 살짝씩 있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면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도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네요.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옆쪽 보시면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네, 시동 걸고 옵션 쭉 확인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보시면 팔만 천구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뒤쪽에 전동 핸들이랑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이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앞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탑재로 운전석 쪽에서는 매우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쪽 보시면 이씨엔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더 위에는 선루프로 네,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작동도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네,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잘 작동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옆쪽 보시면 스타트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그다음에 더 밑에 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네요. 그리고 기어 옆으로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이 열 탑승해 보았고요. 제일 먼저 공간 역시나 매우 넓고요. 앞쪽에는 편리하게 옷걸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더 앞쪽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랑 네, 오토 에어컨 뒷자리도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네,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수납 공간도 있네요. 그리고 시트 상태 보면요, 뒷자리 또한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네요. 이 열 폴딩 하셔서 차박 캠핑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 보시면 네, 후석 커튼 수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시는 것과 같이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옆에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엔진 소리 역시도 매우 일정하고 아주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도록 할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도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전혀 없네요. 이어서 앞쪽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네, 언더커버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보셨을 때 네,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성능 기록부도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전혀 없네요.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X6 xDrive 삼십 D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아래 하단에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